갸루가 되었고요. 난 너무 신나.
오늘은 태닝 일 회차.
벌써부터 좀 마음에 들어버리는 거야.
오늘은 드디어 염색을 하러 가는 날.
새하얘진 이빨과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기분 좋아. 진한 화장에 안 어울리는 갸루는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 <laughs> 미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집에 저만 있는 건 아니라서 작게 말하는 거 이해해주세요. 제가 아주 큰 결심을 했는데 바로 제가 이미지 makeover를 하기로 결심했어요. 제 이미지를 완전히 다 바꿔버릴 거예요. 지금은 굉장히 밝은 피부에 흑색모 그리고 어두운 짙은 눈썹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액세서리 다 실버고. 근데 아마 저는 이제 곧 태닝을 해서 피부톤을 조금 자연스럽게 어둡게 하고 갈색모와 갈색 브라운 브로우를 하고 골드 액세서리로 변신을 해보려고요. 너무 기대돼요. 제가 결과물이 지금이 더 잘 어울리고 뭐가 더 잘 어울리고 퍼스널 컬러가 어떻던 간에 저는 항상 이렇게 변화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너무 떨려요. 지금 너무 막 진짜 도파민이 미친 상태. 진짜 가끔씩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사실 오늘 태닝 일 회차 다녀온 상태인데 제가 잘못 발라가지고 이렇게 됐었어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바로 샤워를 <laughs> 하라고 하셔가지고 샤워를 했는데 그래도 조금 탔긴 탔어요. 그쵸? 얼굴은 안에서 살짝 탄 게 보이죠? 아무튼 저의 before 모습을 이렇게 주시고 제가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제가 브로우 카라를 한 상태인데 일단은 오늘 태닝 일 회차를 했는데 생각보다 색이 잘 먹었더라고요. 제가 얼룩덜룩하게 묻혀가지고 사장님한테 연락해서 사장님 이래도 되는 건가요? <laughs> 연락했는데 사장님이 바로 샤워하시는 게 좋겠다 하셔서 바로 샤워를 했는데 저는 다 사라지고 그냥 안 한 거랑 똑같을 줄 알았는데 근데 희한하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친구가 저 보고 깜짝 놀랐어요. 태닝 되어 있, 있다고 얘기해줬거든요. 그래서 태닝 일 회차 모습은 이렇고 얼굴이 진짜 지금 너무 하얗죠. 그 이유는 오늘 제가 선크림 안 바르고 태닝 기계 들어갔어요. 얼굴에. 선캡은 쓰고 일부러 너무 제가 얼굴이 하얗다 보니까 나중에 차이가 심할까봐 그냥 선캡만 쓰고 들어갔고 피부에 자극은 좀 돼 있긴 했겠죠. 근데 다음부터는 선크림 바르고 들어가긴 할 테지만 어쨌든 그래서 얼굴 좀 탔는데 조금 밝은 쿠션 오늘 사용했기 때문에 살짝 지금 몸보다 얼굴이 하얗고요. 지금 기대되는 게 여기 흰 색깔이 태닝 입었을 때 진짜 너무 예쁘거든. 벌써부터 좀 마음에 들어버리는 거야. 브로우 카라를 싹 지웠고 눈썹 염색을 한번 해봅시다. 코스노리 이지브로우 무드 체인저 클라우드 토프 컬러고요. 다섯 개 들어가 있고 쿠팡에서 구매를 했어요. 원래는 엔트로피라고 되게 요즘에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브로우 염색하는 거. 근데 그게 지금 다 품절이더라고. 그래서 어떤 분 마켓 하는 거 봤었는데 그때 제가 구매를 안 했거든요. 아마 그것 때문인지 몰라도 다 품절이라서 그거는 못 샀고 대신에 코스노리 거를 써봤어요. 이런 스크류 브러쉬를 주고 일제, 이제가 있는데 와, 눈썹 하는데 이렇게나 많이 필요하나? 제가 눈썹이 워낙 좀 까만 편이잖아요. 숱도 많고 길이도 길이고 눈썹 문신을 다 지운 상태인데 내가 눈썹 문신했을 때는 진짜 엄청 더 까맸었어. 근데 그때는 그게 좀 마음에 들었어. 왜냐면 내가 깔끔한 걸 선호했었거든. 약간 깔끔한 일자 칼단발에 묶을 때도 엄청 깔끔하게 묶고 그런 거를 좋아할 때라서 되게 그 브로우가 마음에 들었었는데 뭔가 그게 이미지 변신이 좀 어렵기 때문에 지웠던 거고 지웠는데도 이 정도 짙은데 예전엔 오죽했겠어요, 그죠? 이게 섞으니까 양이 얼마 안 되긴 하네. 적당하네. 이게 내가 후기를 보니까 어떤 분이 이십오 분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밝게 빼버리려면 이십오 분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밝게 빼버리려면 이십오 분 정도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눈썹이 워낙에 짙고 숱도 많고 까만 편이니까 저도 한 이십오 분 정도 있어 볼게요. 약간 잔털 삐져나온 부분까지 싹싹 다 이렇게 해줍니다. 진짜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저는 제 모습이 그러니까 베스트가 아니게 바뀌더라도 되게 그거를 재밌어하고 즐기는 편이에요. 그래서 나는 사실 유튜브 하면서 가장 불편했던 게 사실 그렇게 makeover를 좋아하고 나한테 이게 베스트든 아니든 간에 여러 가지 해보면서 바, 달라진 나를 보면서 되게 재밌는 걸 느꼈던 사람인데 내가 뭔가 눈썹을 바꾸거나 눈썹 모양을 바꾸거나 쉐딩법을 바꾸거나 이렇게 했을 때 그게 아니라 이게 어울리는 거야 이렇게 하는 사람들 때문에 위축이 많이 됐던 것 같아. 그때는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좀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은 그때보다는 좀 더 유튜브 짬이 차기도 했고 그리고 좀 성숙해지기도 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런 영향을 막 아예, 아예 막 아무렇지 않다 이건 아니지만 그런 댓글들이 이제 아니, 신경 안 쓰이긴 한다. 솔직히 요즘에는 그냥. 근데 무튼 그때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 데서 오는 즐거움을 못 찾다 보니까 약간 좀 스스로 많이 다운되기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좀 우울감 같은 것도 쉽게 느끼고 그런 사람이 됐었어요. 근데 또 내가 좀, 좀 푸념하는 것 같은데 좀 갑자기 생각나니까 말하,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내 그런 걸 보고 이 사람은 자기가 즐거울 때만 즐겁게 영상을 찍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자기가 기분이 다운됐을 때는 되게 차분하고 재미없다 이렇게 했나? 자기 기분 좋을 때만 막 밝게 찍는다 이랬는데 당연한 얘기 아니야? <laughs> 되게 어이없었어 그거 보면서. 본인한테 일어나는 일은 무슨 일이 있어도 밖에 나가서는 다 밝게 웃고 막 이렇게 하나 보지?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요즘은 또 덜 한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이 그런 인식이 약간 좀 유튜브가 대중화가 많이 되다 보니까 틱톡도 많이 하고 사람들이 이래서 그런 잣대가 조금 느슨해진 것 같긴 해요. 제 체감상. 아직도 여전히 그런 사람들이 있긴 하지만 약간 그렇다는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있어 볼게요. 여러분, <laughs> 약간 인상이 더 싸나워졌나? 저는 만족스럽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액세서리를 교체를 해볼게요. 액세서리 교체도 진짜 오랜만에 해봐. 왜냐면 항상 실버로 있었으니까 약간 이런 골드빛으로 미리 교체하겠습니다. 옐로우 골드 아니고 살짝 로즈 골드빛이고요. 귀걸이도 미리 빼겠습니다. 음, 머리 컬러만 지금 바꾸면 괜찮을 것 같은데 머리 컬러를 한번 어플로 바꿔볼까? 지금 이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 나오겠지? 좀 더 무겁게 붙일 거거든요. 지금 약간 더 층이 나와 있는데 완전 무겁게 붙일 거예요. 음. 여기에 골드 링 귀걸이 할 거고 지금 얼굴 좀 하얘져 있는데 손 보이세요, 여러분? 지금 손 엄청 까매졌죠? 예전에 제가 태닝을 했을 때 같이 따라서 태닝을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마음에 들어서 계속해서 태닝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그냥 bronzer로 맞춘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얼굴은 안 하기 때문에 bronzer를 많이 넣어서 bronzer로 약간 톤 다운을 시키는. 지금 나 원래 이 컬러가 그렇게 착붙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리기 시작했어. 나 이거부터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은 태닝 이 일차. 이 일차 끝.
오늘은 삼 회차를 하러 왔어요. 피부가 나름 좀 타고 있어. 진짜로 타고 있습니다. 목 색깔도 얼굴 색깔 비교해서 많이 타가지고 이제는 이제 화장할 때 얼굴을 좀 톤 다운 시켜야 되는 그래요. 여러분, 삼 회차 태닝이 끝났어요. 삼 회차 태닝이 끝나니까 진짜 이제 태닝한 티가 많이 나긴 합니다. 그죠? 피부 화장도 많이 바꿨어요. 톤을 완전 확 낮췄고 오늘은 드디어 염색을 하러 가는 날이에요. 완전 떨려. 확실한 변화를 가려면
음, 이쪽이 조금 더 낫지 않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 아니 세상에. 아, 근데 예전에 저 탈색 많이 했었을 때 맞아 이런 거 많이 광, 이 광경 많이 봤었어. 아 진짜 대박.
저는 진짜 블랙 좋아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염색했어요.
아니에요.
완전 진짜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돼.
여러분, 저는 이렇게 갸루가 되었고요. <laughs> 난 너무 신나. 제가 태닝을 해가지고 화장법이 완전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내일은 제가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근데 나 지금 내 이 피부색과 새하얘진 이빨과 저번에도 태닝하면서 느꼈는데 핑크 색깔이 진짜 태닝 피부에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제 흰 피부에는 그냥 그랬어요, 사실. 근데 지금 태닝하니까 이 핑크가 너무 예쁘죠. 이런 게 너무 마음에 들어. 너무 기분이 좋아. 뭔가 조금 더 활기찬 느낌이 들어요, 사람이. 그래서 너무너무너무너무 만족스러워요. 아무튼 내일은 제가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 약간 전 또 진한 화장이 안 어울리거든요. 진한 화장이 안 어울리는 갸루는 어떻게 화장을 하는지 <laughs> 미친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태닝하고 염색한 후에 어떻게 메이크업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막 엄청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지만 제가 구매한 것들 그리고 제가 느끼는 장점들 좀 알려드리려고. 일단 큰 장점은 오렌지 컬러, 옐로우 컬러가 촌스럽지 않게 느껴져서 지금 염색이 얼굴이 하얄 때, 몸이 하얄 때는 조금 촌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보통 저도 그랬고 약간 애쉬한 컬러톤, 매트한 컬러톤에 엄청 열광을 하는데 굳이 막 애쉬하고 매트한 거를 막 엄청 추구하지 않고 오히려 저는 지금 보색 샴푸 쓰기 전에 약간 오렌지 컬러 띌 때가 더 만족스러웠어요. 그래서 코랄 보색 샴푸를 썼고 쿠션은 이 컬러가 너무 다양하게 예쁘게 나와가지고 요거를 추천드리는데 티리티르 마스크픽 레드 쿠션, 이게 유명한 건 우리 다 알잖아요. 이게 해외에서 엄청 이렇게 됐던 제품인데 컬러 칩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게 톤별로도 다양하지만 저는 지금 약간 웜기 도는 이십일 호 웜 내추럴 아이보리를 선택을 했는데 약간 이게 올리브 톤이 돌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 피부도 보시면은 제가 자연 태닝이 아니라 태닝 로션을 바로 태운 거거든요. 그래서 약간 올리브 빛이 돌아요. 근데 이게 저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막 붉지도 않고 노랗지도 않고. 그래서 이거랑 잘 어울리는 컬러 칩이라고 선택을 했고 일단 이걸로 톤을 좀 몸이랑 맞춰줍니다. 얼굴도 살짝 타긴 했는데 사실 얼굴까지 태닝을 들어가진 않아요. 이게 좋은 이유는 커버력이 일단 되게 좋아서 컨실러 따로 사용하지 않아도 되고 굉장히 뭔가 가벼운데 건조하지가 않습니다. 되게 말끔하게 표현이 되거든요. 붉은기도 엄청 잘 가려져요. 그리고 이십사 호 웜 소프트 베이지를 사용해줍니다. 이거는 약간 외광 위주로 쉐딩 개념이 아니라 살짝 더 어둡게 넣는 거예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제 여기가 더 어둡죠. 지금 쉐딩을 안 넣어서 약간 사나워 보이는데 대충 일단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쉐딩을 넣어주는데 쉐딩은 그냥 똑같이 넣어주는데 또 태닝하면 장점이 뭐냐면 쉐딩을 아무리 빡세게 넣어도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저는 이번에 태닝을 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제가 이번에 영상을 또 찍긴 찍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자신을 틀 안에 가두지 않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래봐서 너무 잘 아는데 아 요거는 아우스랍스? 이게 세포라에서 구매를 했고 글래시 포멜로라는 컬러거든요. 이거 진짜 색깔 예뻐. 근데 내가 피부가 하였을 때 쓰는 거랑 컬러가 되게 달라서 되게 재밌어요. 이런 거 보는 것도. 약간 블러셔를 해주고 그 다음에 살짝 더 오렌지 톤을 끼얹어 볼 건데 피의 세븐틴 컬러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제가 퍼스널 컬러를 작년에 이맘때쯤 받았는데 그 전에도 사실은 내가 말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미의 기준에 조금이라도 벗어나지 않게, 그러니까 뭔가 뭐 얼굴에 이러면 붉은기가 올라온다, 이러면은 뭐 무슨 인상에서 벗어난다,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에 맞추기 위해서 정말 누구보다도 애써왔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직업적인 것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그런 걸 원하시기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주로 해왔었는데 뭔가 어느 순간 되게 재미없게 느껴질 때가 많았어요. 왜냐면 저는 되게 도전을 즐겨하는 사람인데 그런 도전들을 쉽사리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했다가 어 이거는 또 안 어울리네, 저거는 또 뭐 이게 별로네, 막 이런 얘기를 들을까 봐 어, 좀 그게 사실은 상처가 된다기보다는 그런 지적받는 게 되게 귀찮거든요. 요거는 어바웃 블러 파우더 팩트 내추럴입니다. 우리가 설날에 명절에 어른들 뵐 때 저희 집은 안 그러지만 대부분 이제 단소리 같은 거 하시면 되게 상처가 되나요? 귀찮지 않아요? 그런 것들 하나하나 뭐 설명하고 막 이렇게 하는 거가 막 귀찮다고 많이 느끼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큰 경우는 없지만 그런 느낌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굳이 뭔가 나 자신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증명해내야 된다? 그냥 하는 그런 피곤함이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봐도 나쁘지 않지만 남들도 쉽게 그냥 아 그래 그래 너는 이게 어울리지, 그래 이게 우리가 말하는 그 미의 기준이야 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에 있어야 피곤할 일이 덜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결론적으로는 그냥 내 목소리 내서 내가 한 번 더 그냥 설명하면 되지. 그냥 난 이게 좋아요 라고 한 번 더 말하면 되는 거잖아 생각을 하고 결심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 누군가는 야 너 이렇게 하면 중안부가 더 길어 보여, 야 이렇게 하면 너 얼굴이 똥 색깔이 돼, 야 너 이렇게 하면 인상이 너무 남상이야, 뭐 이런 피드백 있죠. 그거 다 무시하시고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내가 하, 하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영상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좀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makeover를 해서 너무 재밌으니까 한번 같이 봐주세요 여러분, 이런 것도 있었지만 남들의 다양성을 인정해주자 이것보다 뭐 그것도 맞는 말이거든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뭐 솔직히 내가 다양성 인정해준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의 다양성을 인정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말해도 사회 전체가 변화해야 이게 가능한 그런 얘기고, 근데 그 전에 내가 빠르게 뭔가 그 사회를 변화시키기 전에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생각해보면 그냥 여러분 한번 얘기하고 마세요. 아, 나 이게 좋아. 응, 신경 꺼. 그냥 이렇게 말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하고 사세요. 진짜. 얘는 베러댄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얼굴이 하얬을 때는 되게 이게 엄청 거무죽죽하게 올라왔었는데 태닝을 하니까 그렇게까지 색깔이 막 거무죽죽하지가 않아요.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입술을 이만큼 만들고 싶다. 그럼 이만큼 만들어도 뭐 제 눈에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에뛰드 오렌지에이드 컬러고요. 어때요, 여러분? 이것만 해도 완전 괜찮죠? 음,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샤샤샥 해주고요. 그리고 대충 이 정도로 해줘도 태닝을 하면 오히려 화장이 진해도 막 티가 많이 안 나는데 화장을 연하게 해도 화려한 느낌이 나서 아, 이거 데콜테 바를게요. 십이 호. 이게 틴트가 색깔이 잘 발색이 안 올라올 때는 이걸 사용해줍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나서 또 좋은 점 뭐냐면은 오렌지가 잘 어울려요. 그래서 아까 제가 오렌지 빛 돌 때도 되게 만족스럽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화장도 제가 원래 입술을 오렌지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퍼스널 컬러 하는 데서는 오렌지는 이제 내 삶에서 지워라 막 이렇게 말씀하셨고, 어, 염색도 내 인생에서 이제 없는 거라 생각해라 뭐 이렇게 말씀하셨었는데, 뭐 어떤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그게 맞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지금 제 모습이 너무 만족스러워요. 왜냐면은 한 몇 년 전에 진짜 다양하게 막 염색하고 뭐 그랬던 저를 다시 찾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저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만간 이십 대들이 꼭 봐야 되는 영상을 업로드 할 텐데 그 영상에서도 제가 말했지만 사람의 매력이라는 거는 정말 주관적이잖아요. 모두의 이상형이 다 다르듯이 누구나 솔직히 정석 미, 미남들이 멋있다는 거는 다 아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솔직히 멋있는 건 알겠지만 내 취향이 아닐 수 있잖아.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사람의 매력도 누군가는 뭐 이런 이런 이유로 어, 당신에게는 이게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말할지라도 뭔가 내가 원하는 나의 그런 미감에서 나의 그런 시야에서 나오는 그런 매력을 바라보는 그 기준도 다르게 있단 말이야. 주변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미의 기준에 너무 이제 막 그거에 막 맞춰가지 않았으면 좋겠어. 속눈썹은 이따가 또 세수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영양제를 써주겠습니다. 그냥 대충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면 돼요. 속눈썹은 속눈썹 펌을 하기 때문에 뭐 붙이거나 이러지 않아도 되고, 이렇게 하고 립오일 정도로, 이거는 제가 개발을 하고 있는 립오일인데 이게 출시가 될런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막막 발라줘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그럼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서 제가 제 피부 컬러를 더 잘 보여드릴 수 있게 민소매를 입고 와볼게요. 음, 사실은 제가 지금 흰 색깔 입으면 안 되거든요. 방금도 태닝을 하고 와가지고 입으면 안 되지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입고 왔어요. 어때요 여러분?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럽거든요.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도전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그냥 도전을 해보셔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강요하는 그런 미의 기준에 나를 맞추지 않고 자유롭게 나를 드러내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이 바뀌지 않더라도 적어도 여러분들은 행복하게 나를 드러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